네, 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음식은요, BBQ에서 요즘 핫하게 팔리고 있다고 하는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마리를 시키면 총 4쪽의 다리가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비비 소스가 있고 스모크 소스가 있고, 제가 온라인으로 결제를 하다 보니까 소스 선택하는 면이 있어서 거기서 이제 비비 소스를 하나를 더 추가 구매를 하고 스모크 소스를 추가 구매를 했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비비 소스 하나는 딸려온다고 배달하시는 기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 유의하시고 시키시면 될 것 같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이게 다리가 보이세요? 엄청 크네요. 본까지 같이 있는 것 같아갖고, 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우선 튀김이 아니라 구운 거라 원래 늘상 먹던 치킨의 그 바삭한 맛은 없지만, 옛날에 왜 저희 어릴 때 보면 트럭에서 맥반석처럼 전기구이 닭 한 마리에 4,000원, 5,000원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의 식감이고요. 일단 소스는 바베큐 소스가 확실한데, 바베큐 소스에 향신료가 조금 더 첨가된 느낌이랄까? 그 향신료라 함은 약간의 자메이카 느낌이 나게끔 하려고, 네, 살짝 이국적인 느낌을 더하시려고 추가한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훌륭한데요? 굉장히 맛있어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일단 저는 소스가 이렇게 특별한 향신료가 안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고 바베큐 소스만 들어갈 줄 알았는데 바베큐 소스만 들어갔다고 하기엔 약간 매콤한 맛도 살아있고요. 그렇게 맵진 않지만 그리고 특유의 향 때문에 굉장히 이국적인 맛이 많이 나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자, 이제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비비 소스를 한번 뿌려 먹어볼게요. 이게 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약간 머스타드 같은 느낌인데요? 색깔만 보면. 말은 비비소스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일반 허니머스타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번째로 스모크 소스를 한번 뿌려 먹어보겠습니다. 스모크 소스는 약간 흰 색깔 마요네즈 같은 느낌의 색깔인데요. 네. 쉽게 말씀드리면 비비 소스는 허니 머스타드, 스모크 소스는 마요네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막 엄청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 네, 마요네즈랑 허니 머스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름이 거창해서 좀 다른 맛인가 했는데 색깔이랑 딱 보이는 바와 같이 그런 느낌이고요. 콜라는 역시 언제 먹어도 이 맛을 제가 어디선가 먹어본 듯한 맛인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한 인당 한 15,000원에서 20,000원 사이 하는 그런 빕스나 애슐리나 이런 약간 뷔페식의 패밀리 레스토랑을 가면 돼지고기 바베큐라고 해갖고 있는 그런 약간 흔한 돼지고기 요리 중에 이거랑 굉장히 흡사한 맛의 요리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요리의 이름은 기억이 안 나고 맛만 머릿속 제 어딘가에 이거 먹어봤던 맛인데? 라는 그런 느낌이 나요. 아마 드셔보신 분들이나 앞으로 드실 분들은 첫입 딱 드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아, 이게 그거 말하는 거구나 하고 생각을 딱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결코 지금 이 치킨이 매운 게 아니라요. 날이 더워서 제가 땀을 많이 흘리는 거고요. 영상이 업로드 될 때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촬영하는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삼복더위 중에 벌써 중복이 지나갔는데 그렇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말복이 지나간다고 해도 더위가 꺾일 것 같지가 않아요. <laughs> 이게 또 다리만 먹는 그런 뭐랄까 특권이라고 해야 되나? privilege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좋은데요? 항상 치킨을 먹으면 닭가슴살과 또 닭가슴살 주변에 있는 그 뻑뻑한 살, 이런 것들과 함께 근근히 있는 날개라든지 다리라든지 특히 목, 그런 부드러운 살을 먹는 재미가 있는데, 이거는 다리만 4조각 있으니까 닭가슴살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 뻑뻑한 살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그렇다고 양이 그렇게 적다고도 말 못하겠는데 그렇다고 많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충분히 혼자서 드시기엔 요기가 될 만한 만큼의 양인 것 같아요. 요렇게 탄 부분을 보시면 아무래도 소스를 바르고 나서 훈연을 입힌 느낌이 좀 나죠? 아마 한번 초벌로 구우시고 소스 묻힌 다음에 한번 굽고 마지막으로 이제 소스를 한 번 더 묻혀서 나온 것 같아요. 요즘 그렇게 해서 훈연 맛도 입히고 소스도 충분히 배일 수 있게, 그리고 이제 닭의 익음 정도를 체크하신 건지 아니면 그 소스가 살에 잘 배게끔 만드시려고 하신 건지, 여기 보면은 제가 먹었던 4조각 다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칼집이 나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예전에 교촌치킨에서 <clears throat> 닭 날개랑 다리만 있는 그 콤보 세트가 맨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획기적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다리만 있는 것도 그것만의 매력이 굉장하네요.
맛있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구운 닭을 저는 튀긴 닭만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전기로 구워서 트럭에서 파는 그런 구이 닭도 많이 먹어봤는데, 가장 프랜차이즈점 중에 구이로 하는 닭을 잘 팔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오븐에 빠진 닭이라든지 아니면 굽네 치킨이라든지 이런 곳에 구이 닭과 비교를 해봤을 때도, 죄송합니다. 구이 닭과 비교를 해봤을 때도 네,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이 소스가 정말 딱 드셔보셨을 때 아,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라고 말씀하실 만큼 흔하고 익숙한 그런 소스라 전혀 이질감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이 스모크 소스와 이 비비 소스는 추가로 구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거, 그 점만 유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람 잡는 무더위에 치킨 혹은 삼계탕 이런 든든한 보양식처럼 몸에 기운을 북돋아주는 맛있는 음식들 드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맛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